안녕하세요. 동탄 노인복지관에서 바둑을 가르치는 정영재 강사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요석 찾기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바둑을 두다 보면 모든 돌을 살릴 수가 없고 선택을 해야 하는 경우가 반드시 생기는데요. 그럴 때는 더 중요한 돌을 찾아서 살려야 하는데요. 바둑에서 중요한 돌을 요석이라고 표현합니다. 반대로 덜 중요하고 버려도 되는 돌을 패석이라고 합니다. 바둑에서 가장 중요한 단원이기 때문에 잘 숙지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럼 화면으로 보시죠. 자, 이렇게 A, B 중에 중요한, 중요한 역할을 하는 흑돌을 살려보세요 라는 문제인데요. 자, 이렇게 A와 B가 양단수가 되어 있습니다. 이 A와 B가 양단수가 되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는 살릴 수가 없는 형태인데요. 자, 일단 흑 입장에서는 A부터 천천히 한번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A를 살리고 백 입장에서는 B밖에 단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따먹는 형태가 됩니다. 그렇게 됐을 적에는 흑은 여쪽의 공간을 차지했고 백 입장에서는 여쪽의 모양을 차지해서 바꿔치기 형태가 나옵니다. 반대로 이번에는 흑이 B 자리를 놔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나머지 여기 A 한 자리가 단수기 때문에 이렇게 따먹게 되면은 요 모양을 잘 보시면은 백 입장에서는 여 돌이 다 연결이 되면서 여기 백땅을 차지했고요. 흑은 오히려 흑은 오히려 여돌과 여돌이 서로 갈라져 있기 때문에 여돌이 약한 돌이 되면서 공격을 받는 여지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 모양에서 요석은 당연히 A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요돌과 요돌 똑같이 한 점이지만 여 한 점을 이렇게 잘못 버리게 되면은 바둑을 그르치게 되는데요.
여 A의 돌을 요석이라고 표현하고 여 B는 덜 중요하고 버려도 되는 돌이기 때문에 여 B돌이 폐석이라고 보여질 수 있겠습니다. 다음 거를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또한 A, B가 양단수로 몰려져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죽었기 때문에 어느 돌을 살려야 되는지 선택을 하는 문제인데요. 일단 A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A를 이렇게 나가게 되면은 백 입장에서는 한 점의 흑 한 점의 돌이 단수기 때문에 당연히 따먹어야 되고, 흑은 여기서 한 수를 더 투자를 해서 이렇게 먹게 되면은 흑은 얻은 거는 이쪽에 집을 얻었고 백은 요거를 따먹어서 이쪽에 집을 얻게 됐습니다. 이것은 바꿔치기 형태가 되는데요. 이번엔 반대로 흑 B를 한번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흑 B를 이렇게 살렸을 때 백이 여기 한 점을 따먹게 되면은 잘 보시면은 백은 요 돌이 요렇게 연결을 하게 되면서 집을 얻었는데요. 반대로 흑 입장에서는 요거와 요거들이 끊기게 되면서 약한 돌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약한 돌이 되면은 공격을 받는 여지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한 점이라도 이렇게 잘못 살리게 되면은 바둑을 그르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 모양 같은 경우에는 요석은 A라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됐을 적에 아까 전에는 B를 살렸을 때는 이렇게 백돌은 다 연결되고 흑돌이 끊겨 있지만 요 A를 살렸을 때 경우는 집을 짓고 흑돌이 다 연결이 됐기 때문에 이거는 나쁘지 않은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 모양 같은 경우에는 A는 요석이고 B는 폐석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문제도 똑같습니다. 이것도 A와 B 중 둘 중에 어느 걸 살려야 되는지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자, 일단은 A곱부터 먼저 두도록 하겠습니다. A를 뒀을 적에 흑 입장에서는 백 입장에서는 이렇게 따먹게 되면은 물론 여기 한 점을 통해서 이거를 살리긴 했지만 여전히 약한 돌입니다. 이 돌이. 반대로 백은 이 돌을 따먹게 되면서 이렇게 백돌이 튼튼하게 연결이 됐습니다. 튼튼하게 연결이 됐다는 거는, 됐다라는 거는 이 흑돌이 약해서 공격을 당할 여지가 있다는 소리겠죠. 그럼 반대로 B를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백 입장에서는 당연히 여기 단수기 때문에 따먹고, 흑은 요 돌이 축으로 몰릴 수 있기 때문에 흑이 한 수를 더 투자를 해서 이런 식으로 놓게 되면은 백 입장에서는 요 한 점을 따먹어서 요거를 차지하게 됐지만 흑은 요거를 나가게 되면서 여돌을 공격을 할 수 있는 입장이 바뀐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 모양 같은 경우에는 A보다는 B를 살리는 것이 정답이라고 보여질 수 있겠습니다. 결론은 이 문제는 B가 요석이었구나 라는 걸 알았고요. 다음 문제는 양단수가 걸려있지 않은 형태입니다. 이 문제는 너무나도 당연한 문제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 흑 A돌, 이 흑 A돌이 단수가 안 걸려있고 보시면은 활로가 여유가 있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한 군데, 두 군데가 있기 때문에 여유가 있고요. 반대로 이 B의 돌은 활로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흑이 아무리 이걸 살리려고 해도 백이 이렇게 따먹히게 되면은 여돌과 여돌과 여돌이 끊어지게 되면서 이렇게 약한 돌로 몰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당연히 B로 살리는 게 정답이라고 보여줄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 한 점을 잡으면서 요돌을 다 연결을 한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돌 같은 경우에는 B가 요석이다라는 걸 알았고요. 아, 여돌은 역시 이 돌과 이 돌이 양단수로 몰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점이 있다면은 여기에 두 개가 단수가 몰려 있어도 옆에 한 점이 활로가 하나, 하나만 놓으면은 잡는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흑 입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따먹어야지 여돌도 살리고 여돌도 잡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따먹게 되면은 흑은 요만큼을 차지했고 백은 요만큼을 차지해서 바꿔치기 형태가 되고요. 반대로 흑이 B자리를 놓게 되면은 백이 이렇게 따먹게 되면은 요돌과 요돌이 끊기게 되고 백은 이렇게 연결이 된 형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약한 돌이 두 개가 있어서 이거는 흑이 망한 결과라고 보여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A가 요석이었구나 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는 너무나도 당연하게 이거는 B가 활로가 두 개 있고 A는 활로가 당연히 하나이기 때문에 당연히 B의 활로를 B의 돌을 살리는 것보다는 살리게 되면은 백돌은 연결이 되면서 강한 돌이 됐고 흑돌은 이렇게 돼서 약한 돌이 됐기 때문에 이거는 망한 결과이고, 당연히 흑 A돌이 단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A돌을 살리는 것이 정수입니다. 그랬을 적에 이렇게 되는데요. 이거는 아까랑, 아까랑 비교했다시피 너무 대차입니다. 흑이 오히려 이걸 살리면서 흑은 요만큼을 차지했고 백 입장에서는 요만큼을 차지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양은 요 A가 요석이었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요석 찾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시 한번 복습을 하자면은 요석 찾기는 쓸모없는 돌과 중요한 돌을 잘 구분해서 중요한 돌을 살리는 요석 찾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